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저희가 또 엄청난 곳에 왔습니다.
아, 또 여름이잖아요, 이제.
그러니까 이제 물놀이의 계절이 왔습니다.
아,
그래서 까사 32에서
저렇게 놀 기회를 제공해 주신다고, 이렇게.
그러니까 미녀분이 또 등장을 하십니다. 일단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웨이크서핑 국가대표 박정은 선수라고 합니다.
아, 여성 국가대표가 딱 한 분 계신다고.
감사합니다. 네.
와.
여기서도 이제 레슨, 아, 이게 또 선생님이 중요하거든요.
네, 하고 있습니다.
국가대표님께서 그러면 레슨 해주시면은,
그렇지.
청평에서 가장 좋은 시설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펜션도 좋고 infinity pool도 있고 floating house라는 빠지에서 웨이크서핑을 포함해서 놀이기구, 수상스키, 웨이크보드 다 하실 수 있고요.
네네.
요즘 핫한 houseboating이랑 제트스키까지 다 이용하실 수 있는
너 제트스키 타봤어?
제트스키는 한 번도 안 타봤어요.
여기서 탈 기회를 오늘 주신대.
아, 진짜요?
제트스키 정말 재밌어요.
마음껏. 자, 이제 나갑니다.
야, 이거,
이야. 야.
와, 이거 봐. 야, 이거
아니, 살짝 아빠와 아들 같은데? <laughs>
페라리 소리 아니야, 이거? 이거 페라리인데?
와, 지린다. 와.
이거 486이야, 486!
야.
이야, 이거 람보네, 람보!
야, 왜 이렇게 조그매?
오!
야, 뭐야, 와.
오! 오! 오!
자, 지금 많이 신났죠?
오!
네.
오! 오!
이렇게 즐기고 있는데, 오늘 뒤에다가, 오늘 또 해가 좀 쨍쨍해요. 네, 여기다가 진호를 방치할 생각입니다.
우와!
저기 위에서 방치돼서 여기까지 헤엄쳐 오기
자, 이렇게 혼자 해보실 거예요.
아, 네네네.
진호가 보내는 곳은 여기가 될 겁니다.
오케이, 나오시.
저기 지금 가가지고 문제 있는 것 같다고 한 다음에 뒤에 분만 태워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왜?
아, 뭐 있어요?
내 키를 뽑아버렸어.
이게 문제가 있대!
문제 많아! 너가 오늘 하루 종일 있어야 될 곳이야.
아, 예.
<laughs> 아, 지금 노를 갖다 줘.
어떤 게요? 네네네.
노 적고 오시면 돼요. 이렇게 좌우 좌우.
이거요?
보통 태워서 오지 않나요? <laughs>
이거 키는
키가 없어요. 좌우로
이걸로 와우!
사장님! 아니, 이걸 어떻게 줘? 형! 아니, 이걸 어떻게 하냐고!
해봐!
아니, 이걸로 어떻게. 아니, 무거워!
나 더워가지고 숙소에 좀 들어가 있을게.
아이, 지랄하지 마, 빨리. 아, 이거 왜 안 되는 거야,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거기 있어, 그냥.
아, 나 정말. 사장님! 아니, 손님 대접을 어떻게 이렇게 해! 아이씨. 아니, 이게 지금 가는 거야, 안 가는 거야, 씨. 아우, 씨.
자, 저는 지금 이 보트를 타고 가서 저 진호를 구출해 주는 척 하면서 또 치킨을 시켰어요. 네, 치킨을 먹으면서 진호를 약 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날씨가 지금 엄청 뜨거워가지고 지금 저기 <laughs> 진호야!
아니, 형!
괜찮아?
이거 키 좀 달라 그래, 키!
가지고 가고 있어! 저기 옆에다가 잠깐 세워주세요. 키가 없대!
아니, 키가 왜 없어? 좀 전까지 있었는데.
키가 문제가 있대.
그럼 뭐 어떻게 해?
기다려봐. 내가 지금 너 구출하러 온 거야.
어?
구출하러 온 거라고.
아니, 구출을 해줘야지, 그러면.
기다려봐. 배 안 고파?
배고파. 나 한 끼도 안 먹었어.
잠깐, 나 치킨 좀 먹고.
뭐 하는 거야, 형? 아니, 키를 달라고 하라고, 형.
자, 여러분, 저 보트 위에서 치킨 ASMR.
아니, 대표님, 저기.
자, 너를 위해서 드론도 띄웠네.
<laughs> 아니, 나 정말. 아니, 들어가자고. 나 이거 타야 된다고.
자, 여러분, 후라이드 치킨 ASMR 들어.
아니, 찍지 말고! 키! <coughs> 키, 키! 키!
어이구.
아, 저 형, 저 왜 저러냐, 저거, 씨.
아, 일단 이거 좀 마셔.
아우, 이거 더럽게 무겁네, 이거. 아니, 이게 가고 있는 거야, 안 가고 있는 거야, 이거.
일단 이거 좀, 이거 마셔.
예. 뭐 하는 거야, 형? 형. 이씨. 아우, 씨.
아, 여기가 치킨 되게 바삭바삭하고 맛있네요.
아니, 대표님, 그 찍지 마시고 키를 달라고 하라니까요, 대표님. 아, 나 진짜 어이가. 아니! 키를 가지고 오라고, 키!
이게 또 떡이 들어있어요.
아니, 이걸 또 왜 띄우는 거야, 드론을?
나 이거 맛있다, 이거.
아니, 이렇게 고장 내트리고 가는 게 어딨어?
사장님 들어가실까요?
아니, 어딜 가?
나 좀 쉬고 좀 자다가 올게.
지랄하지 마, 형. 아, 왜 그래? 어떻게 여기 있어?
아, 지금 구해주기 너무 재미없을 것 같아서.
아, 형. 아니, 놀러 왔잖아. 아, 빨리! 빨리 들어와, 빨리! 아, 이거 어떻게 혼자 있어? 아, 그만 찍으라니까, 이거, 씨.
어떻게든 와봐! 몰라, 나는.
아니, 어디 가?
아,
아, 나 정말 미치겠네, 이거.
아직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예, 당한 게 많아가지고 해주는 말대로 해줬습니다.
아우, 더럽게 안 가네, 이거.
키! 키!
키, 키, 키!
기다려봐, 기다려. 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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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
키!
우후!
야!
아, 진짜, 씨.
와! 와!
그만해!
와! 사장님 한 번만 가까이 붙어주실 수 있나요? 때리게.
아, 빨리 가. 나도 놀게 해.
알았어, 알았어.
뭐 어떻게 가?
아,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못 가.
오, 잠깐만, 이거.
오씨.
아우.
아우, 씨.
들어가시죠.
아, 제발. 아, 형. 아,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laughs> 안녕!
한 번만. 아, 한 번만.
안녕!
아, 대표. 아, 진짜, 씨.
안녕!
아, 씨.
2시간 정도 지나거든요. 보이시나요, 여기? <laughs> 오, 많이 왔어. <laughs> 진호야! 많이 왔어! 화이팅!
아, 씨.
야, 여기 죽이네. 와, 여기 풀장 죽이죠. 와.
아우, 씨.
오씨. <laughs> 야, 씨. 어떻게 왔어? <laughs> 와, 씨.
뭐 하는 거야?
와, 야, 어떻게 나왔어?
와. 사장님들이 내가 노로 그까지 선착장까지 갔거든? 계속 발로 나를, 와.
와.
나 지금 손이 떨려, 지금 이거 형. 힘을 너무 줘가지고. 와, 이거 몇 명이 지금 나를.
와, 내가 잠깐 쉰다고 확인을 못했는데, 와.
와. 와. 와, 이런 기분이 그냥 이렇게 표류되는 기분이. 와, 너무 힘들다. 와.
Mini skirt on, dip my body in glitter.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Two foreign cars, I make rich look richer. Save your breath, baby, I'm not going home with ya.
Mini skirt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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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